바울은 마지막 때 교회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적그리스도가 세상을 통치하는 일이 일어나기로 예정되었으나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교회 시대 동안에는 막는 자가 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보시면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아멘. 초대 교회부터 적그리스도는 많이 일어나서 활동을 하였지만 전 세계를 통치할 인류 최대 적그리스도는 아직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칠 년 대환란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정하신 후 삼 년 반 동안 적그리스도가 세상을 지배하게 될 것입니다. 아직 온 세상을 다스리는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지 않은 것은 하나님께서 신부들을 준비하기 위해서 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계시록 칠 장 일 절에서 삼 절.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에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아멘. 네 천사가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고 있는 기간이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성령 강림하신 이후에 전 세계에 흩어진 이방인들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교회 시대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천 년이 넘도록 지금까지 대환란이 일어나지 못하도록 천사들이 막고 있는 이유는 이방인들의 구원의 수가 충만하게 채워지고요. 또 그 중에서 그 중에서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치기 위함이라는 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칠 장 사 절에서 팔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만 이천 명씩 십사만 사천 명의 이마에 인을 치는데요. 이스라엘 사람을 전체에게 인을 치는 것은 아니죠. 여기서 이스라엘은 육적 이스라엘이 아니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교회를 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유대인들 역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으면 교회 안으로 들어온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교회 시대 동안 셀 수 없는 교인들 중에서 십사만 사천 명에게만 이마에 인을 친다는 것이에요. 이스라엘을 유대인들 전체로 이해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스라엘이 무슨 뜻인지를 좀 알 필요가 있겠지요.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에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고 말씀하고 있어요. 야곱은 옛사람의 이름입니다. 야곱이 형 에서의 장자권과 그 축복권을 빼앗고 형을 피해서 그 밧단 아람에 사는 삼촌 라반의 집으로 피신을 가지요. 그곳에서 이십 년 동안 정말 그 눈 붙일 새 없이 그, 그, 그곳에서 연단을 받으면서 이십 년 만에 가족을 이끌고 돌아오는 길에 먼저 형의 마음을 풀고 이렇게, 이렇게 형을 대하기 전에 형의 마음을 풀어서 자기를 좀 기쁘게 받아줄 수 있도록 이렇게 종들을 통해서 예물을 이렇게 이제 보내죠. 그런데 돌아온 소식이 형이 사백 명의 장정을 이끌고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나 두려워가지고 그 이제 다 이제 가족들을 전부 다 얍복나루에 다 건너게 하고 난 다음에 자기는 홀로 남아가지고 밤새 기도하면서 천사와 그 씨름을 한, 씨름을 합니다. 그러면서 끝까지 날이 새도록 천사를 놔주지 않고 나에게 축복하지 않으면 내가 놔줄 수 없다라고 했을 때에 그 천사가 그 말을 하죠. 내 이름이 어, 무엇이냐. 그러면서 이제부터는 내 이름은 이스라엘이라고 부를 것이라고 하면서 새 이름을 줍니다. 그래서 새 이름이, 야곱의 새 이름이 이스라엘이 된 거예요. 이스라엘은 이긴 자의 어원이에요. 새 이름의 축복을 받은 것은 하나님의 허락한 연단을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 믿음으로 승리했다라고 해서 인을 쳐주는 사건이에요. 이스라엘의 새 이름은 이긴 자들에게 주시는 그 새 이름인데 그 새 이름에 기록한 흰 돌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계시록 이 장 십칠 절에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고 했어요.
감추어진 만나와 흰돌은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과 연합을 상징하고 있어요. 그래서 옛 생명이 죽고 예수님의 성품으로 연합한 그런 자들에게는 천국에서 영원히 부를 새 이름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흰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해 준 것은 영혼이 죄에서 해방돼서 그리스도의 인격으로 의롭게 되어서 예수님의 신부가 되었다는 특권을 준 거예요. 예를 들면 아브람은 아브라함으로, 사래는 사라로, 뭐 그 시몬은 베드로로, 어, 사울은 바울로, 그렇게 이 이름을 바꿔준 것은 옛 사람은 죽었고 새 사람으로 거듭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와 같이 이긴 자들은 전부 다 새 이름을 받게 된다는 것이에요. 또한 이스라엘 각 지파가 이스라엘이 아니라는 근거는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서 단이 빠지고 므낫세가 들어갔습니다. 므낫세는 요셉의 아들이죠. 야곱의 그 열두 아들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에 대한 그 모형이에요. 그 단이 빠지고 므낫세가 들어간 것은 가룟 유다가 빠지고 맛디아가 들어간 것을 어, 보여줍니다. 육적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될 수 없는 또 다른 근거는 베드로와 안드레가 형제잖아요. 그죠? 어, 요한과 야고보가 형제입니다. 그래서 육적인 그 열두 지파가 될 수가 없는 것이에요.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하나님 나라의 열두 지파장으로서 심판주가 되시는 예수님을 도와서 철저한 권세로 믿음 없는 자를 함께 심판하시게 될 거라는 거예요. 계시록 이십일 장 십사 절에도 보시면 새 예루살렘 성에 열두 문이 있는데 그 문들 위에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 있고 그 성의 성곽에 열두 기초석 그 위에 어린 양의 열두 사도의 이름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땅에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는 천국의 열두 지파에 대한 모형입니다. 이 땅은 천국의 그림자예요. 그림자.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유대인과 이방인을 포함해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천국에 들어갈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의미하지요. 네 천사가 바람을 붙잡고 있는 동안 이스라엘 각 지파 중에서, 즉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중에서 인맞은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치는 때가 바로 교회 시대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교회 시대입니다.
계시록 삼 장 십이 절에 이기는 자는 생략하고요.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이후에 기록하리라. 아멘. 이마에 하나님의 이름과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그 나의 새 이름, 어린 양이죠. 계시록에서는 예수님의 새 이름이 어린 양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어린 양, 그 이름을 기, 이름을 기록한 그 영혼들이 누구일까요? 계시록 십사 장 일 절에 보시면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마에 하나님의 이름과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그 나의 새 이름 그를 기록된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이긴 자들, 바로 십사만 사천 명의 예수님의 신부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시온산은 새 예루살렘 성과 동일한 장소예요. 이마에 아버지와 새 예루살렘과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침받은 영혼들은 천국의 수도에, 새 예루살렘의 이름을 인친 것은 천국의 수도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들이 바로 십사만 사천 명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십사만 사천 명의 이긴 자들이 새 예루살렘 성에서 새 노래를 부를 때 이 땅에서는 대환란의, 대환란이 진행 중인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의 공중강림 사건은 칠 년 대환란 바로 직전에 일어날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십사만 사천은 교회 시대 동안 인맞은 그 종들 전체 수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공중강림하실 때에는 살아서 휴거되는 신부들의 수는 정확하게 얼마인지는 알 수가 없어요. 교회 시대 동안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는 십자가 지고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거칠고 사나운 환경 가운데서 혼의 구원을 이룬 영혼들이 그들 십사만 사천 명의 그 영혼들의 이마에 인을 쳐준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인을 치는 것은요, 두 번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성령 받고 영이 구원받았을 때에 하나님의 자녀로 인침을 받습니다. 그 보증으로 성령을 보내주신 거예요. 이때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순식간에 바뀌어지는 은혜를 입게 되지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모시고 있는 영은 살아있는 영인 거예요.
그 다음에 광야교회로 나와서 성령으로 회개하여 혼의 구원이 완성될 때 이기는 자들의 이마에 인을 쳐줍니다. 이것은 광야 연단을 받으며 회개하여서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온전히 거듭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경험이에요. 완전히 할례 받은 경험이지요. 마음의 할례. 예수님의 재림도 두 번 있다는 것을 깨닫도록 바울은 구분을 해서 증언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천사들과 함께 공중으로 강림하신다고 증언하고 있죠. 공중 강림할 때는 천사들과 함께 오시고요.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삼 절에는 성도들과 함께 내려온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또 계시록 십구 장 십사 절에서는 그 성도들, 그들이 누구냐면 백마군대를 타고 오는 휴거 성도들과 함께 예수님이 칠 년 대환란이 끝나는 막바지에 지상으로 대림하셔서, 재림하셔서 입에 나오는 그 말씀으로 심판을 하시는 그 내용이, 내용을 증, 증언하고 있지요. 예수님께서 공중강림하실 때는 이 세상 사람들이 볼 수가 없게 오시지만은 지상으로 재림하실 때는 모든 세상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도록 휴거 성도들과 함께 심판주로 재림하신다는 것이에요.